몇 년 전 영상 만들 때요, 영상에 자막을 넣으려면 직접 다 타이핑을 했거든요. 그리고 이 목소리와 이 자막의 싱크를 직접 손으로 다 맞췄었어요. 아, 발음이 왜 안 되냐? 맞췄었더래요. 근데 지금 밑에 보이는 자막은 제가 쓴 게 아니에요. 저는 말을 했을 뿐인데 편집 프로그램이 알아서 제 음성을 인식해서 자막이 생성된 거예요. 아니 근데 그게 뭐가 대수냐 라고 생각하셨죠. 여러분은 이미 이런 기능이 나왔을 때 유튜브를 접하셨으니까 저런 기능은 당연한 거 아니야? 라고 생각하시겠지만 저는 처음에 이 자막이 자동으로 생성되는 거 보고 소름이 돋았습니다. 근데 이렇게 편해진 건지도 모르고 영상 편집이 어렵다는 건 뭐야? 저기요, 라떼는. 근데 그 이후로 진짜 혁명이 일어나고 있습니다. 이제 영상 편집을 안 해도 되는 시대가 오고 있어요. 예를 들어 여러분이 샌들을 판매한다고 해볼까요? 이쁘게 디자인하고 중국에서 제조해서 브랜딩해서 각 잡고 판매한다고 해볼게요. 이 샌들로 인생 역전해보려는 타이밍이야. 그럼 이 샌들 홍보를 해야 되잖아요. 영상으로 홍보해야겠죠. 아니 근데 어떻게 또 모델까지 섭외해가지고 비싼 돈 들여가며 홍보 영상 만드냐는 거야. 자, 걱정하지 마세요. 탑뷰 AI로 이런 영상은 뚝딱 만듭니다. 우리에게 필요한 건 딱 두 가지입니다. 1번 우리가 벤치마킹할 영상, 2번 우리 제품 이미지. 예를 들어 이미 바이럴되고 있는 샌들 영상이 있다고 해볼게요. 그럼 그 바이럴 영상과 우리 샌들 이미지를 탑뷰 AI에 넣으면 새로운 영상이 탄생하게 됩니다. 아, 뭔 소린지 하나도 모르겠네. 걱정 마세요. 쉽게 설명드릴게요. 예를 들어 이런 영상이 엄청 뜨고 있다고 해볼게요. 한번 보고 오실게요.
Obsessed with my Mega Crush Crocs. 2+ inches of height. Check. And style. Style and easy to slip on. Big check. My favorite Croc by far. Get them from Crocs.com now.
자, 이 영상의 샌들을 우리 제품으로 바꾸겠습니다. 우리 제품은 AI로 뚝딱 만들어 볼게요. 이미지 FX로 가겠습니다. 크록스 스타일의 세련된 샌들을 만들어 달라고 할게요. 이미지 4장을 금방 뽑아주네요. 저는 이 샌들을 선택하겠습니다. 오케이, 이제 탑뷰 AI 사이트에 들어갈게요. 여기 reference video라고 되어 있네요. 이걸 클릭해서 아까 그 크록스 영상을 불러옵니다. 여기는 upload image라고 되어 있네요. 이걸 클릭해서 우리가 만든 샌들 사진을 불러올게요. 자, 그럼 영상이 만들어지기 시작합니다. 파일들을 분석하고 있다네요. 영상을 만들 계획을 짰네요. 제품 정보를 요약하고 reference 영상을 분석하고 영상 스토리보드 짠다고 하네요. 아, 여러분 걱정 마세요. 영어 못해도 상관없습니다. 이거 알아서 뜨는 거라 그냥 자동으로 넘어갑니다. 저는 여러분들께 설명드리려고 하나하나 번역기 돌려가면서 우리 샌들 제품에 대해서 분석하고 있네요. 올리브 그린 색상의 샌들이고 두 개의 조절 가능한 스트랩이 있고 버클은 둥글고 뒤쪽에 벨크로 스트랩이 있고, 와, 탑뷰 이 친구 이미지 분석 잘하네요. 이제 영상 컨텐츠 아웃라인을 짜네요. 3초까지는 한 사람이 나와서 어쩌고 저쩌고, 7초까지는 제품을 클로즈업해서 어쩌고 저쩌고, 11초까지는 스타일리시한 여자가 나와서 어쩌고, 15초까지는 뭐라 뭐라. 아, 영어 어렵네. 중학교부터 20년을 넘게 공부했는데 그냥 믿고 맡길게요. 알아서 잘 하겠지. 자, 마지막 비디오 스토리보드래요. 어쩌고 저쩌고 더 디테일하게 하고 있어요. 모르겠고 넘어가자. 자, 이런 멘트가 떴네요. I confirm, proceed to the next step. 나는 confirm한다. 다음 단계로 진행해라. 역시 외국어 고등학교 출신다운 깔끔한 해석. 이거 클릭하겠습니다. 오, 영상이 만들어지고 있네요. 기다려 보겠습니다. 자, 완성되었네요. 영상 보고 오겠습니다.
One, two, three, four. 퇴사연구소 샌드 최고 최고. 퇴사연구소 샌드 최고.
저는 이미지만 제공했는데 입체적인 영상이 되었네요. 사람이 이 샌들을 착용한 영상이네요. 이야, 모델 구할 필요가 없네. 이번에는 제가 직접 영상을 찍어봤습니다. 이 영상이 바이럴되고 있다고 가정해 볼게요. 영상 보고 올게요. 아니, 근데 이게 왜 바이럴 되는 거야? 아, 그냥 그렇다고 쳐볼게요. 예시잖아요, 예시. Example. 이 샘플 영상에 있는 마우스 말고 저는 이 마우스로 영상을 만들고 싶어요. 그럼 샘플 영상과 이 마우스 사진을 탑뷰 AI로 업로드하면 됩니다. Let's do it. 작업을 하기 전에 파일들을 분석한다네요. 스마트한 플랜을 짜고 있어요. 아, 해석이 술술 잘 되네. 이 마우스에 대해서 분석하고 있어요. Salmon 칼라? Salmon이 연어인데? 연어 색상의 컴퓨터 마우스이고, 뭐, 잘 분석했겠지. 그냥 넘어가자. 영상에 관한 개요네요. 핵심 정보, 타겟 고객층, selling point, 기술적인 스펙, 영상 컨텐츠 아웃라인도 짜고, 영상 스토리보드도 짜고. 아따, 이 친구 열심히 일하네. 자, 끝났나봐요. 이런 문구가 뜨네요. I confirm. 나는 confirm한다. 이거 클릭하겠습니다. 이제 영상을 만든대요. 오, 영상이 완성되었습니다. 보여드릴게요.
This is the Pulsar mouse in the salmon color. It's got that clean matte finish and a really comfortable shape. Here's the top with the textured scroll wheel, the side profile, and the bottom with the sensor and glide feet. Super simple, but really
오, 진짜 그럴듯한데요. 오늘 소개해드린 기능은 탑뷰에서 최근에 새로 나온 기능인데요. 오픈AI Sora2 엔진을 기반으로 하고 있습니다. 촬영을 할 필요도 없고 편집을 할 필요도 없습니다. AI가 어디까지 갈지 정말 궁금하네요. 탑뷰가 궁금하시다면 더보기란에 링크를 확인하세요. 앞으로도 새롭고 신기한 기능들 많이 소개해드리겠습니다. 여러분 화이팅 하시고요. 오늘도 응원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